뭐 하시는 거예요?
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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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기만 했어요. 저는 찍기만 하고 편집을 제가 안 했어요.
그 다이렉트만 한 오십 개 온 것 같아요, 저한테 진짜.
진짜요?
네.
뭐, 뭐라고 왔어요?
뭐라고 왔겠어요? <laughs> 아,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저 그거 자기 전에 봤어요. 자기 자려고 하는데 그게 딱 올라온 거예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잠이 안 왔어요. 잠을 못 잤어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아우, 아닙니다.
아, 아, 뭐든 저는 좋아요. 뭐든 저는 좋아요. 차가. 아, 깜짝 놀랐어.
혹시 대영 선배한테 혼난 영상 올려도 되나요?
아, 그럼요. 언제든지 저는 환영입니다. 너무 이렇게 부담스럽게 오지 마세요. 동시에 오신 거 아세요? 올해 올해 컨셉도 잘 잡으신 것 같은데. 재밌어요, 요즘.
수야호 안 해줘서 지금 섭섭하다고 하던데 팬들이 저번 퇴근길 때.
수야호 수야호 수야호.
약간 쉬어가는 타임. 요즘 유튜브 보는 재미로 있어요, 집에서. 여기, 여기 찍어야 될 것 같아요.
주환이가 너무 부담스럽대요.
아, 그래요? 오늘의 컨디션 어떻습니까?
좋아요. 성진이 형이랑 방 쓰니까.
거의 구현 데뷔골 갑니다.
없어요, 저는. 기억 안 나요.
진짜 기억 안 나시는?
기억 안 나요. 잘못 나온 것 같아요.
어느 부분이 잘못 나왔나요?
분명 나는 이렇게 쓰다듬은 것 같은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기억 안 나요.
대원 선수는 때린 기억이 없다고 하시는데.
저는 성빈이를 때린 적이 없어요.
제일 많이 때려요.
저는 때린 적이 없는데 맨날 이렇게 이뻐해 주면 돼요, 이렇게.
맨날 때려요, 맨날. 제일 많이 괴롭혀요.
왜, 왜 괴롭히는 것 같아요?
제가 줬나봐요.
저는 별로 어린애들 별로 안 좋아해요. 저도 어리지만.
맨날 튕겨, 맨날. 맨날 뭐라 하시나 하고.
눌러줘야 돼, 눌러줘야 돼. 저도 배운 거예요.
누구한테 배웠습니까?
예, 작년 선수 한번한테.
빨리 찍어야 돼. 증거 증거 증거.
뭐야, 어. 왜 찍어줄게. 태원이, 태원이.
저희 슬리퍼 커플이에요. 태환이가 줬어요, 한 개.
아, 태환 선수, 그 혹시 저희 퇴근길 영상 보셨나요?
퇴근길이요?
네.
네.
봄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선수 일 위가 된 소감을 팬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
제가 나올 줄 몰랐고요. 저는 가을이랑 어울리는 남자입니다.
와, 진짜 최악이다. 가을 형이라 그랬잖아.
네?